요약 및 결론. 이번 시간에는 직장 생활에서 꼭 필요한 인성교육의 핵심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제까지 나눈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이 내용을 실제 업무 환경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인성의 중요성입니다. 먼저, 인성이 왜 중요한지 다시 생각해 볼까요? 인성은 개인의 품성이나 태도를 넘어 조직의 문화와 성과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존중과 배려가 부족한 조직에서는 작은 오해나 갈등이 쉽게 커지며 업무 효율성과 협업 분위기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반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긍정적인 관계를 맺는 조직은 직원들이 소통의 어려움을 덜 느끼고 함께 성장하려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이처럼 인성은 단순히 착한 사람이 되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조직의 지속적인 성공과 구성원의 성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팀워크와 협업이 중요한 현대 사회에서 인성은 곧 강력한 경쟁력으로 작용합니다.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태도입니다. 직장 생활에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가장 중요한 기술은 바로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지 않으면 아무리 유능한 사람이라도 팀워크를 발휘하기 어렵고 조직 내에서 오해와 갈등이 끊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기 위한 몇 가지 핵심 태도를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 적극적 경청. 상대방의 말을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것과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듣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업무상의 고민을 털어놓을 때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것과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며 정말 힘들었겠네요라고 반응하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생깁니다. 적극적으로 경청할 때 상대방은 내 이야기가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고 더욱 솔직하고 진솔하게 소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갈등이 커지기 전에 해결점을 찾거나 업무 효율을 높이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교환하기도 쉬워집니다. 두 번째, 공감과 존중어 사용. 언어는 관계를 형성하거나 깨뜨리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라고 단칼에 잘라 말하기보다는 좋은 의견이네요. 그런데 이런 방식도 한번 고려해보면 어떨까요? 라고 제안하면 훨씬 부드러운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다양한 배경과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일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말투와 화법을 익혀두는 것이 갈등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건설적인 갈등 해결 방법. 직장 내에서 갈등이 전혀 없는 조직은 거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갈등이 생겼을 때 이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입니다. 문제를 개인적인 비난으로 몰아가거나 감정적으로 폭발하기보다는 원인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해결책을 논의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동료와 의견이 다를 때 당신 때문에 일이 이렇게 꼬였어요라고 감정적으로 말하기보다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까요? 제안할 만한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함으로써 대화의 물꼬를 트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존중과 배려의 실천입니다. 직장 생활에서 존중과 배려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존중과 배려라는 말이 거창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사실, 이는 작은 말투의 변화나 아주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회의 중에는 상대방이 말을 마칠 때까지 끼어들지 않고 경청한 뒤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기. 동료가 과도한 업무량에 시달리고 있다면 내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물어보기. 조직에서 함께 일하는 모든 사람, 청소 담당자, 경비원, 회사 내 모든 직급의 동료에게 꾸준히 인사를 건네고 고마움을 표현하기. 이처럼 누군가에게는 사소해 보일 수 있는 행동들이 모이고 쌓이면 조직 전체가 따뜻하고 배려 있는 분위기로 변화합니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에서는 직원들이 더 마음을 열고 서로를 신뢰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업무 성과도 좋아지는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윤리와 책임감 있는 태도입니다. 조직 구성원으로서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갖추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신뢰를 쌓고 건강한 조직 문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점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정직과 신뢰. 업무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를 숨기거나 변명하기보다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해결책을 마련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작은 거짓말이라도 반복되면 신뢰가 깨지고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책임감 있는 업무 수행. 맡은 일을 성실히 마치고 실수가 발생했을 땐 그것을 조속히 바로잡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주변 동료와 상사에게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회사 자산과 규칙 준수. 회사의 자원을 개인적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비윤리적인 행동입니다. 반드시 정해진 규정을 지키고 회사 자산을 소중히 다뤄야 합니다.
이러한 태도가 조직 전반에 퍼지면 불필요한 갈등이나 의심이 줄고 구성원들 간의 협력이 수월해집니다. 개인적으로도 신뢰받는 사람이 되어 더 큰 기회를 얻게 되고 장기적으로는 커리어의 발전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자기관리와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기관리와 긍정적 태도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직장 생활에서 받는 스트레스는 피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바라보고 해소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기분과 업무 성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자기인식. 내가 어떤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느끼고 왜 그렇게 느끼는지를 파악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업무가 많아 피곤한데 그로 인해 동료들과 대화할 때 예민하게 반응하진 않았나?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태도 유지. 힘든 일이 있을 때 불평만 하는 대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세요. 또 다른 사람의 잘한 점을 찾아 칭찬하고 스스로 실수를 해도 지나치게 자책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작은 습관 실천. 매일 5분 운동하기, 하루 한 번 감사를 표현하기, 혹은 짧게라도 명상이나 호흡법을 시도해보는 등 아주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이런 사소한 변화들이 모여 결국 건강하고 긍정적인 생활 태도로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직장인을 위한 인성교육의 핵심 내용을 5가지 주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하나, 인성의 중요성. 인성은 개인과 조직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성공적인 협업과 성장을 이끕니다. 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적극적 경청, 공감과 존중어 사용, 건설적인 갈등 해결을 통해 협업을 강화합니다. 셋, 존중과 배려. 작은 말투 변화나 사소한 행동도 조직 문화를 크게 바꾸며 신뢰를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 윤리와 책임감. 정직과 책임감 있는 태도는 신뢰를 기반으로 조직을 건강하게 만들고 개인의 커리어도 발전시킵니다. 다섯, 자기관리와 긍정적인 태도. 감정 조절, 스트레스 관리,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통해 행복한 직장 생활과 높은 업무 성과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요소만 제대로 실천해도 여러분이 속한 조직은 훨씬 더 건강해지고 개인적으로도 큰 성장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내용을 실천으로 옮기는 습관화 과정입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을 배워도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배운 내용을 토대로 스스로 가장 필요하다고 느끼는 부분을 골라 작은 것부터 시도해보세요. 예를 들어 하루 한 번 동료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해보겠다, 주말에 30분만이라도 조용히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다와 같은 간단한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습관이 되고 습관이 하나둘 모이면 여러분의 직장 생활은 물론 삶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실천과 노력을 통해 기업의 이미지가 개선되고 조직 내 팀워크가 강화되며 더 나은 직장 생활과 자기 발전을 이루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